중간부터.
천천히.
오오오오오오오.
와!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저는 바로 에그박사입니다. 바로 타조알 에그하면 알, 알함 세상에 단 하나밖에 없는 타조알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빰빰 빠라빰빰. 바탕은 파란색 아쿠아 색깔.
자, 계속 옆에서 흔들어 줄게요.
여기도 동그랗게
독하나에?
독해 독해. 그리고 파란 색깔.
간다.
자, 여기서 들어갑니다. 자, 여기 구멍 있잖아요.
어, 손잡이 만들어 놨네요.
예. 자,
오, 오.
뭐 다 안 됐는데?
이거 모아줘야 돼. 모아줘야 돼. 들어 올릴 때 모아줘야 돼.
아, 풀어, 풀, 풀어줘야죠. 뭐 하시는 거야? <laughs> 풀어줘야죠.
오!
우와! <laughs> 자, 우와, 여러분 대박입니다. 대박! 완성이 됐습니다. 나만의 하나밖에 안 하는 커스텀 타조알. 오.
왜 가려?
<laughs> 자, 여러분들 여기만 보면요, 진짜 에그박사 원하는 그 모양이 완성됐어요. 근데 안쪽에 <laughs> 보면 밑에 쪽까지 이게 안 됐습니다. 오, 위에는 굉장히 이뻐요. 지금 우주에서나 볼 수 있는 그런 행성 같습니다. 에그박사 넣을 때 조금 삐뚤어져가지고 주름이 이 부분 좀 생긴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라인부터가 이제 안 되기 시작했죠. 그냥 손을 넣었던 부분은 거의 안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을 마저 완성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분명히 또 색깔 섞이겠죠? 아, 분홍 색깔 잘 안 나오네요. 아, 분홍 색깔. 자, 지그재그로 하겠습니다. 지그재그.
와, 와. 훨씬 낫다.
하고 노랭 노랭 색깔.
아.
아름답다. 뷰티풀.
자, 오로라 색깔이 됐습니다. 오로라 색깔. 자, 그러면은 위에부터 들어갈게요. 뚜껑 닫고.
어, 두, 오, 우와!
오.
어?
오, 왜 안 되지?
<laughs> 깨져버렸어.
오, 깨졌어! 아, 천천히 해야 돼. 너무 빨리 갔나봐요. 한 번 더 할 거예요. 진짜 이 알은요, 에그박사 굉장히 또 사랑하는 게 또 알 아니겠습니까? 에그박사 이름이 또 egg, egg, egg 하면은 알, 알 하면은 타조알. 노랗게 노랗게 물들었네.
예.
그대로 넣어요, 이렇게.
예.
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오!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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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오, 됐다, 됐다.
여기 손 들어.
흔들어, 흔들어, 흔들어.
아, 요, 요서 바로 꺼내지 마세요. 천천히 이제.
어,
어, 천천히.
어, 물 들어갔다.
어, 어.
물 들어갔다. 어,
자, 노란 노란 노란. 이 왜 지저분해졌지 이게? 지금 팔도 난리가 났어요 지금.
자, 갑니다.
옹박사의 도전!
예.
옹박사의 도전! 자, 옆에서 막 구경을 하더라고요. 이렇게 하라 저렇게 하라고 막 하는데 이거 해봐야지 돼요. 해봐야지. 어 이게 어 이게 쉽게 안 되구나. 근데 또 이렇게 잘 되는 거 아니에요? 잘 되면 또 에그박사 입장이 굉장히 낮춰지는데?
됐나요?
오, 잘하네.
오, 중간부터.
천천히. 오!
오오오오오오오.
오, 안 깨지면 돼 이제. 안 깨지면. 아, 또 찢어졌다.
이 마무리가 너무 어려워요. 마무리가.
그대로 올리세요. 그대로. 그대로 올리세요.
우와!
오, 잘 됐어.
어, 잘 됐어, 잘 됐어, 잘 됐어.
자, 이렇게 하면 잘 됐어요.
<laughs> 오!
짠!
자, 전체적으로 그러면 한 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에는 어 근데 그 느낌이었어요. 처음에 그 웅 박사가 옆에 색칠할 때 보면은 그거 있잖아요.
어.
위에가 다트처럼 빨간, 아 핑크색, 파란색, 노란색, 핑크색, 파란색 원형이었는데 지금 수전사를 해버리니까 그냥 다 섞여 있네요.
어.
바바바밤바바. 자, 이렇게 안 된 부분은 에그박사 마무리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마무리는 스프레이를 이용해가지고 마무리 해줄게요. 오.
<laughs>
스프레이 뿌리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은데요?
굳이 왜 수전사를 하는지 모르겠네.
수전사 하는 이유가 왜 수전사를 하는 거죠? 아니, 페인트가 뿌리면 되는데? <laughs>
오, 그랬어, 아빠.
그 다음 노란 색깔 동그라 동그라미도 이렇게 되네요.
그래비티 아니에요? 그래비티?
자, 여러분들 여기는 그 수전사를 통해 가지고 색깔 낸 부분이고요. 밑쪽에는 이제 뿌린 부분이에요. 뿌린 부분이 윤기도 조금 나고 그 질감이 확실히 다르긴 해요. 아, 지금은 드라이기를 이용해서 겉표면을 말리고 있습니다. 아, 따 특별한 커스텀, 세상에 단 하나밖에 없는 이 알을 만들어 봤습니다. 굉장히 알록달록 신비로운 색깔이 나왔는데요. 좋아요, 구독도 이렇게 신비롭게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 잊지 마시라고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